사연댐의 수위를 낮춰서 반구대 암각화의 침수를 막는 동시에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앞으로 물이 부족해질 울산에 대구의 취수원인 청도 운문댐 물을 공급받는 방안을 확정 짓는 건데요. 그 전제 조건인 구미 해평 취수장 물을 대구 시민이 함께 쓰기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앞길이 순탄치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공웅조 기자입니다.
경북 구미 해평 취수장 물을 대구에서 끌어쓰는 방안을 놓고 30년간 이어진 갈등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대구시와 구미시, 경북도, 환경부 등이 하루 30만 톤의 해평 취수장 물을 대구에 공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취수원 이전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결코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할 것이며.
대구의 새 취수원이 확보되면 울산은 대구의 취수원인 청도 운문댐에서 물을 끌어올 수 있게 됩니다. 반구대 암각화를 보존하기 위해 울산의 식수원인 사연댐 수위를 낮출 경우 부족해지는 하루 평균 8만 9천 톤의 물을 운문댐에서 받아오는 겁니다. 울산시는 즉각 환영의 뜻을 밝히고 대구와 구미, 청도 군민들이 울산에 방문할 때 시민에 준하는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시민은 이와 같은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세계적인 관광지 조성이 여러분의 도움으로 가능해졌다는 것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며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첫 단추를 채웠을 뿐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협정 자체가 법적 구속력이 없는 데다 구미시의회와 지방선거 출마자들, 일부 시민들이 여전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선거 이후 협정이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고 취수관로 공사 등이 진행될 때마다 크고 작은 진통이 불거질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저수율이 낮다는 이유로 해평 취수장처럼 대구 시민들도 운문댐 취수를 반대할 가능성이 있어 난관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